안녕하세요. 소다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게에서 키우고 있는 저희 다육이들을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. 저희 가게에는 지금 적심한 아이들, 잎꽂이 아이들, 그리고 꼬집기한 아이들이 이제 겨울에는 성장하기 힘드니까 좀 더 따뜻한 환경에서 성장시키기 위해서 다 옮겨 놓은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적심한 티피도 겨울에 지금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. 이제 뿌리가 상해서 뿌리를 다 잘라버린 아이들도 지금 꽂아놓은 아이들도 있고요. 그리고 아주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데려다 놨어요. 겨울에 너무 추우면 휴면기에 들어가게 되면 성장을 잘 못하니까 좀 더 키우고 싶은 마음에 가게에 데려다 놨어요. 요 화이트 그린도 아주 작은 아이를 데려다 놨더니 지금 막 깨어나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. 블루 드래곤도 아주 작은 아이 데리고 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. 독일 샴페인도 있고 이렇게 크진 않지만 작은 아이들을 겨울에 성장을 못하게 되면 너무 아까워서 좀 더 따뜻한 곳에서 조금 더 키워볼까 하고 이렇게 데리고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게에서 일하면서 힐링도 되고 아이도 잘 크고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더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아이들 보시면서 짧은 영상이지만 이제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이렇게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합니다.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좀 더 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